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절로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1절로부터 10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합독하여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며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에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을 움직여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한 그 허락과 준비를 하도록 하십니다. 1절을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술 시중을 들던 느헤미야의 얼굴에 전에 없던 수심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절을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은 이러한 느헤미야를 보고 그의 마음에 근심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짐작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왕을 섬기던 사람들은 아무리 슬픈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왕 앞에서는 그 기색도 드러내서는 안 되었습니다. 슬픈 기색을 드러내는 것, 그것은 왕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고 이것은 왕의 심기가 많이 거슬렸다라고 한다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느헤미야는 조국이 당하고 있는 그 안타까운 현실을 인하여서 마음에 큰 근심이 있었고 그 근심은 느헤미야의 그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느헤미야의 얼굴에 그 근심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세상적인 근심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일들은 성도들이 이제 그 근심함으로 인하여서 뼈가 이렇게 상하게 되고 사람이 마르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히려 이러한 근심들은 성경이 불신앙의 일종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반드시 근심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심 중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근심이 있다는 말이고요. 이러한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적인 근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런 의로운 근심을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근심, 그것이 어떠한 것일까요? 먼저는 죄로 인한 근심입니다. 죄는 우리 영혼을 하나님과 단절되게 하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두려워하며 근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삶 속에 혹시라도 죄를 짓지 않았는지 돌아보는 그런 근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욥기를 보게 되면 욥은 자녀들이 잔치를 벌인 다음 날이면 자녀들이 혹여나 부지중이라도 죄를 범하지 않았을까 염려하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성도들은 바로 이와 같은 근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런 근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는 염려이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가 자신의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서 하는 근심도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그들이 다시 돌아와 그 나라를 다시 재건하게 될 것이라는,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게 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한 그러한 일에 쓰임받기 위한 그런 이제 느헤미야의 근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다 근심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근심의 종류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가 살아가는 그 삶의 의미가 전혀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세상의 근심은 그 심령을 상하게 하고 뼈를 마르게 하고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 하는 그 근심은 하나님 나라를 발전하게 하고 우리 자신을 살리게 되는 그러한 근심이, 다시 돌아와서 이런 근심이 얼굴에 드러나게 되자 왕이 느헤미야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보게 됩니다. 이에 대한 대답이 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느헤미야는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말들이 왕의 마음에 이렇게 들지 않는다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동족조차도 그렇게 멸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4개월 동안 정말 꾸준하게 기도하였고요. 그 기도의 응답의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셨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왕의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이것은 느헤미야에게 호의를 표시하는 것이고요. 도움을 주겠다라고 그 의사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에 느헤미야는 안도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때 왕의 질문을 받은 그는 잠시 하나님께 묵도함으로 기도함으로 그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도 후에 느헤미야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기회임을 확신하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에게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기회는 자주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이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언제나 그 기회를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우리는 그것을 놓치지 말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붙잡고 활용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오는 이 기회가 기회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 방법이 바로 우리가 항상 깨어서 기도하면 그 기회가 우리에게 기회인 줄 알 수 있게 되고요. 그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붙잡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잠시 묵도를 마친 이 느헤미야가 자신에게 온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자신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해달라. 그는 이 느헤미야는 자신의 그 요구가 받아들여질 것인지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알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주신 기회이고 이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였고 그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결과가 왕이 자신의 요청한 그 요청을 흔쾌히 수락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요청은요, 이런 요청의 그 허락은요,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청은 아닥사스다 왕 자신이 한 그 결정을 번복해야 되는 그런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 4장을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이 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하는 것, 그것이 왕을 반역하는 일이라 라고 하였던 사마리아 방백 르홈과 심새의 고소를 듣고 그 고소가 타당성이 있다라고 여겨서 예루살렘 성을 중건시켰습니다. 네, 그 장본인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이었습니다. 그런 결정을 내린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는 느헤미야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예루살렘 성을 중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한 것입니다.
더욱이 이 느헤미야가 요청하였던 그 일들이 7절과 9절을 보게 되면 아주 상세하게 이루어지게 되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 이 아닥사스다 왕이 예루살렘 중건을 위하여서 적극적으로 그렇게 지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방적인 상식으로 이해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이처럼 느헤미야의 요청을 기꺼이 수락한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그 느헤미야와 왕후와의 관계를 알 수는 없지만 당시 그 왕과 함께 있었던 그 왕후가 힘을 썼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당시에 그 팔레스타인 그 지역이 아주 혼란스러웠는데 자신이 신임하는 이 느헤미야를 보냄으로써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해주고 그 팔레스타인의 그 정치적인 그 혼란스러운 그 상황을 그렇게 안정시키려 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주장이 모두 다 타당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그 이유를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닥사스다 왕이 자신의 그 결정을 번복하면서까지 느헤미야의 요청을 왜 기꺼이 수락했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그 기도를 듣고 그를 통하여서 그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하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먹고 그 일을 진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그 성을 온전히 재건할 수 있도록 가장 좋은 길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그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요, 좋지 않았던 그 상황들을 역전시키셔서 자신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게 하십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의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불러내어서 그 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그 기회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기회를 붙잡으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일들을 온전히 이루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요, 항상 기도해야 되고요, 우리가 세상적인 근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는 그 근심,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 근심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형통한 길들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모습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더욱 확장하며 그 복음을 온전히 드러내는 그러한 삶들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장차 하나님을 만날 그날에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무나도 수고하였다, 이 생명의 관을 내게 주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칭찬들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근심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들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들을 온전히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 당장에 좋지 못한 상황이 있다고 하더라도 주 안에서 하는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믿으며 이 모든 것 가운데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그 주님을 믿으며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서 우리의 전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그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